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니어 프로토콜 볼 거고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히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너무너무 큰 힘이 됩니다. 꼭 좀 부탁드릴게요. 바로 시작할게요. 일단은 니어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는요, 굉장히 장기간 동안의 하락 추세를 벗어나지 못했던 친구 중에 하나죠. 어, 오랜 시간 동안의 하방 압력을 쭉 받으면서 이 하락 삼각형 형태를 좀 만들고 있던 그런 친구였고요. 이 동일한 가격대 지속적으로 바닥 만들어주면서 결과적으로는 좀 살짝 이탈했다가 다시 올라가는 그런 패턴을 좀 보였어요. 제가 이전부터 하락 삼각 패턴 만들어졌을 때 이 바닥권에서 무리해서 매수하지 마시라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죠. 어, 지지가 반복되면은 결국에는 하락 이탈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무리해서 따라갈 필요가 없고, 어, 이탈했을 때 그때 바닥 타점을 잡아서 그때 공략하면은 수익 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다라고 말씀을 계속해서 드렸었어요. 근데 니어 프로토콜도 마찬가지로 그런 흐름들 좀 보여줬었고요. 일단은 칠월 달에 큰 거래량 동반이 되면서 일 차적으로 바닥을 좀 잡아줬고요. 바닥권에서 지속적으로 거래량들이 좀 유입이 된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후에도 쭉 하락 추세 경험을 하고 있는 그런 과정 중에서도 윗꼬리가 긴 캔들 패턴들 계속해서 출현을 하면서 이 바닥권에서 세력들이 일부러 펌핑을 하지 않고 밑으로 쭉 빼면서 어 이제 매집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네, 그렇게 매집을 좀 하고 나서 이후에 이탈을 했다가 힘없이 좀 밀렸다가 다시 한번 강하게 올라와주는 모습들 보여주고요. 본격적으로 장기간 동안에 돌파하지 못하던 이 이백 일 장기 이평선을 돌파를 해주면서 이후에 가파르게 상승세 나와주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어, 그리고 지금 하단에 보시다시피 가파르게 상승이 나오다 보니까 거의 단기간 동안에 한 달 만에 백 퍼센트가 넘게 상승이 나와준 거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이제 이 친구 앞으로 계속 갈지 아니면은 이거 좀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여기서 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신규 진입을 해도 되는 건지 어, 요런 것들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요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고요. 일단 니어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는요. 하단에 이 장기 이평선들 모아놓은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어, 지금 이 가파르게 상승이 나오다 보니까 오십 일 이평선, 백 일 이평선, 어, 고개를 좀 들면서 골든 크로스 발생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오십 일 이평선, 단기 이평선과 이백 일 초장기 이평선 간의 골든 크로스도 코앞에 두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큰 이변이 있지 않는 이상은 이제 이 위로 올라서서 골든 크로스 발생할 걸로 일단은 예상이 되고요. 그러면서 조금 더 이제 정배열로 착착착 모아 나가면서 이제 안정적인 그런 흐름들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차트상으로 보자면은 그런데 제가 이 니어 프로토콜을 보고 있으면은 뭐가 생각나냐면 솔라나가 좀 많이 생각이 납니다. 이제 솔라나 같은 경우에 최근 시세 자체가 굉장히 좋잖아요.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어요. 단기간 동안에 거의 뭐 한 달 만에 거의 뭐 이백 퍼센트가 넘는, 이백오십 퍼센트가 넘는 그런 상승을 보여줬었는데 니어 프로토콜 코인이 솔라나 코인처럼 뒤따라가지 않을까라고 일단은 생각이 들거든요. 굉장히 장기간 동안에 옆으로 횡보했던, 그리고 옆으로 좀 지지부진한 그런 과정을 겪었던 그런 코인 중에 하나였고, 니어 프로토콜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일단은 둘 사이에 공통점이 있는 게 뭐냐면 이 솔라나 코인이랑 니어 프로토콜 둘 다 마찬가지로 레이어 일 프로젝트예요. 어, 그리고 이 십일월 달에 어, 이 코인 관련해서 좀 행사가 많았거든요. 이 십일월 달에 솔라나가 또 행사가 있었습니다. 네, 솔라나가 이제 브레이크 포인트라고 해가지고 이 솔라나 코인의 최대 행사거든요. 요게 이제 십일월 한 삼 일까지, 어, 십일월 초까지 진행이 됐었는데 그 기간이 요때예요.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구간이 또 여기이기도 하거든요. 아직까지 늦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구간이 이제 여기였고, 그 이후로도 제 대응 전략 받아가신 분들은 두 자릿수 이상의 수익률 충분히 챙겨가셨을 거예요. 네, 암튼간에 요 구간이었습니다. 최대 행사를 진행을 했었고요. 이 행사가 끝나고 나서도 계속해서 좀 상승 추세를 이어가는 그런 모습들 보여줬었죠. 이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에프티엑스 파산이라는 어떤 좀 리스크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폭발적인 상승 보여주는 그런 모습들 좀 나왔었습니다. 네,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니어 프로토콜이 솔라나랑 굉장히 닮아있는 코인인데 이 니어 프로토콜은 니어콘이라는 행사가 또 있어요. 니어콘이라고 얘네도 니어 프로토콜의 굉장히 큰 행사인데 이 니어콘이라는 행사가 십일월 십일까지 이제 이루어졌거든요. 오늘이 이십일일이니까 끝난 지 이 주는 좀 안 됐죠. 네, 암튼간에 이 십일월 십일이 언제냐? 요 시기입니다. 요때예요. 네, 요때 이 행사가 끝났어요. 어, 그리고 이 솔라나처럼 행사가 끝난 이후에도 굉장히 탄력적으로 시세 이어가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네, 그래서 일단 이런 호재, 행사 호재들도 이 알트들의 어떤 상승 모멘텀이 돼줄 수 있을 만한 그런 상황이기도 하고요. 네, 왜냐, 일단은 앞으로 이 친구가 계속 급등이 나와주고 계속 쭉쭉 상승이 나와주기 위해서는요, 이 코인만, 이 개별적인 코인만 볼 게 아니라요, 이 코인 시장 전체적인 시황이나 이런 것들을 좀 봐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코인 시장이라는 거는요, 서로 다 이제 연결이 돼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인 시황을 꼭 살펴봐야 되는, 어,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모든 alt들이 결국에는 이 비트코인의 어떤 흐름에 근거해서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의 흐름을 분석하고 나서 그거를 근거로 이 니어 프로토콜의 어떤 전망을 해야 더 정확한 분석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지금 비트코인 시세 자체가 너무너무 좋잖아요. 비트코인 흐름 자체가 지금 최근에 너무너무 좋게 흘러가고 있는데 일단은 뭐 시황적인 모멘텀도 굉장히 많죠. 반감기 있죠. 반감기 있고요. 이티에프 상장 있죠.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에 금리 인하 이슈 있죠. 어, 이렇게 호재가, 미친 듯한 호재가 지금 넘치고 있는데 추세 자체도 굉장히 잘 흘러가고 있거든요. 뭐 잠깐 주춤했다가 변동성을 좀 보이기는 하더라도 상방 추세 지속적으로 지켜주고 있고, 이전부터 이거 비트코인 이제 끝났다, 어, 이거 이제 올랐다가 좀 빠질 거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셨어요.
네, 근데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이거 끝난 거 아니다. 이거 추세 지금 봤을 때 뭐 외부적인 상황이나 호재들을 봤을 때 이거 상방으로 봐야 된다. 이걸 어떻게 하방으로 보냐? 상방으로 볼 수밖에 없다. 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이후로도 하단 계속해서 추세 잘 지켜주고 가면서 올라와 주고 있죠. 그래서 지금 추세를 보면은 이거는 상방을 보는 게 맞다라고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니어 프로토콜 코인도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앞으로 급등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근데 문제는 뭐냐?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렇게 일직선으로 올라가는 거 여러분들 보셨어요? 이런 건 세상에 당연히 없죠. 어, 요 앞에 파동만 보더라도 그렇잖아요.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조정받았다가 올라갔다가 조정받았다가 이런 식으로 움직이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파동이라는 것 자체가 단기적인 고점이 있는 거고요. 단기적인 조정 구간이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 고점에서는 수익을 실현을 했다가 단기적 조정 구간에 재공략을 하시게 되면은요, 우리 여러분들이 똑같은 파동 안에서도 더 많은 수익을 챙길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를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그냥 무턱대고 공략을 하면 되느냐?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어, 특히나 이 코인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 초보자분들, 그리고 본업이 이제 바쁘신 분들 있으시잖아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대로 보지 않고 공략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지금 시장이 어떤 시장이에요? 좋은 시장이긴 합니다만 이 세력들이 굉장히 많이 흔들고 가는 시장이에요. 엄청나게 흔들어대는 시장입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돼요. 기회가 굉장히 많은 시장이기는 하지만 그만큼 어려운 시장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무턱대고 공략하다가는 이 세력들의 흔들기에 당해버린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제 영상을 지켜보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만큼은요, 이 세력들의 흔들기에 당하지 않고 다 같이 함께 수익을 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 제가 이 니어 프로토콜 코인의 대응 전략을 준비해 놓고 있죠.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께, 구독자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매수하면은 반드시 수익을 챙길 수밖에 없는 그런 매수 자리, 그리고 추후에 급등을 하게 되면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매도 자리까지, 어, 그리고 파동의 이 소요 시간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하고 있어요. 어, 우리 초보자분들, 바쁘신 분들 지금 절대로 혼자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진짜 큰일 나요. 세력한테 당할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 신호를 반드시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됐을 때 우리 여러분들은 수익을 챙겨갈 수밖에 없을 거예요. 혼자서 대응하시다가 손실 보지 마시고요. 제가 드리는 신호를 이용을 해서 수익을 챙겨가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제가 드리는 이 대응 전략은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저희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지실 필요가 없고 편하게 신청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다만 무료로 활용하시는 대신에 저희가 채널 성장을 하기 위해서 우리 여러분들의 도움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구독 인증만 가볍게 해주시고 받아 쓰시면 됩니다.
구독 인증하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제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이라는 전화번호로요. 니어 프로토콜 귀찮으시면은 니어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어, 그렇게 딱 보내주시면은요. 이 니어 프로토콜 매수가 얼마, 매도가 얼마 이렇게 디테일하게 적어놓은 매매 전략집 드릴 거예요. 어려운 코인 시장이지만 함께 대응하셔서 크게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시장이 요즘에 좋아지다 보니까 재능 기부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물린 주식이나 물린 코인 하나씩 있으실 것 같은데 그런 고민되시는 것들 저한테 언제든 편하게 고민 상담해주세요. 이게 답이 없는 주식 혹은 코인이 있고 답이 있는 코인이 있어요. 답이 없는 거는 백날 들고 가봤자 여러분 그냥 시간 낭비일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기회 비용을 생각을 해서 기회 비용을 생각을 해서 뭐 손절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추가 매수라던가 뭐 본전 매도라던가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해서 빠르게 빠르게 이런 대시세 매집 코인이나 이런 좋은 것들, 좋은 코인들 사시는 게 훨씬 더 여러분들 계좌를 회복하는데 빠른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리는 코인 여기 담아놨습니다. 대시세 매집 코인, 대시세 초입 구간을 공략하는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 저점 대비해서 백 퍼센트는 우습죠. 백 퍼센트 우습고 막 천 퍼센트, 천이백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코인들 굉장히 많이 현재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런 상황에서 우리 여러분들이 손 놓고 손가락만 빨고 계시면 안 돼요. 어, 이런 코인들 공략을 해야죠. 미리 저점에서 미리미리 매집을 해서 이 네 자릿수 경이로운 수익률 가져가실 수 있도록 우리 여러분들이 과감하게 행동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대응 전략 자료에 대시세 매집 코인, 대시세 초입 구간을 공략하는 코인, 이 엄청난 수익을 보장할 수 있는 이 코인까지 같이 넣어드렸으니까 요거까지 꼭꼭 받아가시라 이렇게 강조를 드릴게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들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니까 급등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당연히 우리는 이 알트코인들에 주목을 해야겠죠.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를 해야 우리가 큰 돈을 벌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트코인이 삼 퍼센트 올라갈 때요, 알트코인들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 시점에서는 알트코인을 주목을 해 주셔야 되는 거고요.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큰 돈을 벌면서 자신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여러분들께 소중한 사람들의 경제적 자유까지 챙겨줄 수 있다는 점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코인도 매수 매도 손가락만 있으면 다 할 수 있지만 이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꾸준히 쌓아나가고요. 계좌를 불리는 거는 이 소수의 사람들만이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소수의 사람들이 수익을 쌓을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건 뭐였느냐? 바로 타이밍입니다. 같은 종목을 사도 어떤 사람은 수익을 내고 어떤 사람은 손실을 봐요. 결국 절대적으로 중요한 거는 바로 이 타이밍이라는 건데, 보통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이 타이밍을 맞추는 거기도 하죠. 이 매수 매도 타이밍만 잘 잡으면은 우리는 누구보다 빠르고 쉽게 계좌를 바꿀 수 있는데도 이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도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실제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냈던 그런 수익을 좀 함께 살펴보면은요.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팔 퍼센트대부터 보통 이십 퍼센트대 두 자릿수 꾸준하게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대 수익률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백 퍼센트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고요. 저는 절대로 무리하게 매매를 진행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려요. 저는 여러분들의 돈이 너무너무 소중합니다. 최근 급등하는 코인들 속출하고 있는데 제가 드리는 추천 코인 받아보시는 분들이라면 다 아실 거예요. 저는 절대로 이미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급등하고 이 고가놀이하는 종목에는 크게 관심이 없어요. 이런 종목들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뭐 이도저도 못하는 그런 낭패를 보기 쉬운 그런 유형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제 가이드에 따라와 주신 분들 어떤 수익률을 내고 계시느냐? 보시다시피 뭐 육백 퍼센트대, 사백 퍼센트대 경이로운 세 자릿수 수익률 달성한 거 정확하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 달성할 수 있었고요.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이 나오지 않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그런 코인을 타이밍 좋게 매수를 해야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할 수 있고요. 더 빠르고 큰 수익을 안전하게 챙겨가는 게 너무너무 쉬워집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매를 진행하고 계신 분들도요. 이렇게 인생을 바꿀, 계좌를 바꿀 수익 코인으로 챙겨가고 계시고요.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안내를 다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그냥 요 가격에 걸어만 두시면은, 주문만 걸어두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문자도 보시다시피 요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이라는 번호로 코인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실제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딱 짚어드립니다. 어, 실제로 보내드린 문자 내역이고요. 코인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룸 네트워크 매수가 매도 가격 정확히 짚어드렸습니다. 실제로 구월 이십오일 기준으로요. 열한 시 삼십 분 매수가 기준으로 백육십오 퍼센트 깔끔하게 세 자릿수 수익률 가져가셨고요. 매수가 기준으로는 한 달도 안 되는 시간 동안에 몇 퍼센트? 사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 보여준 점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제시해드린 종목 똥꼬로 찍어도 어디서 팔아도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는 거고요.
어, 이제는 남 일이 아닙니다. 주변에서 뭐 천 퍼센트 수익 났다더라, 뭐 세 배 수익 났다더라, 더 이상 부러워하지 않게 되실 거예요. 그 소문의 당사자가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 수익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동안 수익이 마음처럼 나지 않았다면 그건 여러분들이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그저 이 타이밍, 타이밍이 잘 맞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상단에 보이는 번호 백 퍼센트 무료 단타코인을 받는 방법 굉장히 간단하죠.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이라는 전화번호로요. 코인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 전화번호로 코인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확인해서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고 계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 번호로요. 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코인 너무 많이 물렸어요. 계좌 상황이 좀 좋지 않아요 하시는 분들 다 괜찮습니다. 앞으로 매일매일 코인 시장 이십사 시간 동안 열릴 거고요. 앞으로 복구해 나가는 이 과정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 타이밍만 잘 따라와 주신다면은 충분히 복구 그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게 이 코인의 장점이기도 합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하지 마시고요. 코인의 장점 백 퍼센트 활용하셔서 무너진 계좌 그 이상의 수익을 저랑 같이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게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요. 소액으로 좀 진행을 하시다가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이거 진짜 수익이 많이 나네, 잘 나네, 수익이 진짜 쌓이네 싶으시면은 그때부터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나가신다면은 인생을 바꿀 수익이 정말 가능하다라는 거를 제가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이라는 번호로요. 코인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곧바로 무료 추천주 공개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거는 딱 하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딱 요거 하나만 바라볼게요.